내 미라 그런지 나랑 하는 짓이 똑같아.
지컨 미와 실제 지컨은 굉장히 대립되는 가치관 차이를 갖고 있음을 알립니다.
웃긴 표정을 연습했는데 봐주실래요?
그래. 웃긴 표정을 연습했대.
어때요?
나도 보여줄게.
안녕하세요.
응, 안녕. 뭐니? 무슨 일이니?
뭔가 간식거리를 좀 먹고 싶어요.
아싸! 찾았지. 너무 맛있어요? 망토알을 좋아해요? 아주 맛있었나봐요.
야, 강아지는 어떻게 닌텐도에서 봐도 귀엽냐. 꼬리를 엄청 흔드네.
꽃동씨를 소개합니다. 꽃동이 소개하는데 얼굴이 짧아졌나? 이거 먹어요.
뭐 한 거야, 저거? 뭐야? <laughs> 주머니에 집어넣는 거 뭐야?